지금 보시는 곳이 학동 자동차 야영장입니다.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에는 학동 몽돌 해수욕장이 있고요. 차도 하나만 건너면 바로 학동 자동차 야영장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정면 톨게이트입니다. 여기서 체크인을 하고 야영객들은 이제 입장을 하게 됩니다. 왼쪽이 관리사무소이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오른쪽에 보이는 것이 그 A라인 캠핑 사이트입니다. 자동차와 텐트를 동시에 설치할 수 있고요. 또 전기까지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정면 쪽에 학동 자동차 야영장 안내도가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사이트가 되게 많습니다. 한 200개 정도 되는데요. 일반 야영장, 그 다음에 자동차 야영장, 그 다음에 카라반 야영장, 취사장, 화장실, 샤워장, 운동장, 여러가지 시설들이 골고루 다 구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앞쪽이 보이시는 곳이 이제 텐트 치는 곳이 카라반 사이트고요. 일반 자동차 사이트보다 면적이 한 1.5배 이상 크기 때문에 대형 차량이나 대형 텐트를 설치하기에 좋은 공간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것이 관리사무실이고요. 여기 장점은 이 관리사무실에서 직원들이 24시간 상주를 하기 때문에 여러가지 안전사고나 위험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보이시는 것은 자동차 야영장 오른쪽에 자리 잡은 거제 위식스 호텔이고요.
지금 보시는 곳은 C 사이트입니다. 여기도 자동차와 텐트를 동시에 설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것이 개수대고요. 약간 오른쪽에 보이는 것이 화장실 겸 샤워장입니다. 이곳에는 까마귀가 생각보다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혹시 음식물이나 이런 것들을 바깥에 내놓고 이렇게 주무시게 되면 새벽에 까마귀들이 다 헤집어 놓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조금 주의해야 할 필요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물들이 공용 화장실이고요. 또 샤워장이 같이 붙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관리 상태는 아주 양호하고요. 깨끗하고 아주 편리합니다. 이 앞에 조그만 공간이 있는데 이것은 필요하면 조그만 행사를 위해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건물은 식기세척실입니다. 이 식기세척실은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 오픈된 식기세척실이 있고요. 또 이렇게 실내 식기세척실이 있습니다. 비가 오거나 날씨가 추울 때 실내에서 조리를 하거나 세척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뒤편에 있는 자동차 캠핑 사이트입니다. 이곳은 자동차 캠핑 사이트를 위주로 많이 사이트를 구성을 해 놨습니다.
앞쪽에 보이시는 것이 이제 일반 야영장입니다. 일반 야영장에는 자동차는 별도로 주차 공간에 주차를 해야 되고요. 이런 텐트만 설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별 전기가 공급되지 않기 때문에 좀 추울 경우에는 각자가 별도의 난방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대신에 금액은 상당히 저렴합니다. 여기가 이제 B 사이트입니다. 자동차 캠핑 사이트로 A 사이트, B 사이트, C 사이트가 있는데요. 다 자동차와 텐트를 함께 세팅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대운동장, 야외 무대, 그리고 일반 야영장, 야행객들의 차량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앞쪽에 보이는 건물이 화장실과 샤워장이고요. 이 전체 사이트가 아주 넓기 때문에 별도로 추가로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일반 야영장용 식기세척실, 취사 준비 공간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일반 야영장입니다. 이 일반 야영장의 장점은 큰 나무들이 있기 때문에 아주 날씨가 더울 때 넓은 그늘을 제공합니다. 그래서 한낮에도 그늘 아래서 편하게 쉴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실과 샤워장이 가까이 있기 때문에 급한 볼일이 있을 경우나 샤워를 할 경우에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이 B 사이트를 통과하면서 또 C 사이트, A 사이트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도로가 나 있고요. 양쪽에 캠핑 사이트들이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개별 전기 배전함이 다 있기 때문에 전기를 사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앞쪽에 보이는 갈색 건물은 여러가지 장비, 시설 자재, 기자재 이런 것들을 저장해 놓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완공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도로를 기준으로 왼쪽이 B 사이트고요. 오른쪽이 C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본인의 텐트 크기나 차량 크기를 감안하셔서 B 사이트, C 사이트, A 사이트를 정할 수 있는데요. 각 사이트마다 이 텐트 치는 크기가 조금씩 다릅니다. 그래서 실제로 한번 와서 둘러보신 다음에 정하는 게 좋고요. 미리 한번 와서 경험해 보셨다면 다음부터는 인터넷상으로 자기가 원하는 사이트 번호를 예약하시면 아주 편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보이시는 것이 이제 A 사이트입니다. 입구에서부터 여기까지 A 사이트고요. 오른쪽 면이 C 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이 도로를 기준으로 왼쪽으로 저 일반 야영장까지가 B 사이트가 되는 거죠. 아마 이 거제시 또 이게 경남 남해 일원에서 이 학동 자동차 야영장 가장 규모가 크고요. 시설도 잘 구비되어 있고 관리 상태도 아주 양호합니다. 그리고 직원들도 아주 친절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남쪽으로 여행을 다니시고 오토캠핑장을 이용하시려면 이쪽이 아주 부담 없이 즐겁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